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케이입니다. 자, 오늘 세 가지 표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행운을 빌어. 여행 같은 데에서 이제 여행하다 만난 사람한테 즐겁게 같이 지내다가 잘 가요, 행운을 빌어요 할 때 쓸 수도 있고, 내일이 시험이야. 시험 보는 사람한테 행운을 빌어 할 수도 있고, 뭐 오디션 보는 사람한테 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표현을 쓸 수 있는 겁니다. 행운을 빌어 영어로 뭐라 할까요? Break a leg. 뭐라고 한다고요? Break a leg. Break a leg. 다리나 부러져라 이런 뜻이 아니고요. 너무너무 많이 앞으로 여행을 많이 다녀서 다리가 좀 다칠 정도로 많이 다녀라 이 뜻인데, 이게 저주의 표현이 아니고 축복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break a leg 그러면 행운을 빌어, good luck 하고 똑같아요. Good luck. 따라합니다. Break a leg. Break a leg. Break a leg. 여러분 만약에 유럽 여행이나 북미 여행 갔을 때 뭐 외국 친구 만났는데 친구랑 잘 놀다 헤어졌을 때 원어민 친구가 여러분한테, 외국인 친구가 break a leg 그랬을 때 뭐야? 다리나 부러지라고? 이렇게 막 오해하지 마세요. 아, break a leg는 행운을 빌어라는 뜻이구나. 자, 두 번째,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아, 거두절미하고 본론 들어갈게요. 그러니까 그 거두절미한다는 표현, 우리말로 거두절미한다는 표현이 영어로 뭘까요? I'll cut to the chase. 뭐라고 한다고요? I'll cut to the chase. I'll cut to the chase 합니다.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I'll cut to the chase. 다시 한번 뭐라고요? I'll cut to the chase. I'll cut to the chase. 잘했습니다. 세 번째, 그건 그냥 지금 생각난 거야. 그건 그냥 지금 생각난 거야. 그건 그냥 지금 생각난 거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That's just off the top of my head. 뭐라고요? That's just off the top of my head. That's just off the top of my head. That's just off the top of my head. That's 그것은 just 막 뭐야? Off 떨어졌다는 거죠. The top of my head 내 머리 끝에서, 머리 끝에서 떨어졌다. 돌려서 말하면 그건 그냥 지금 생각난 거야. 그건 그냥 지금 생각난 거야. That's just off the top of my head. That's just off the top of my head. 다시 한번 That's just off the top of my head. 잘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계속 하시다 보면요, 영어의 달인이 되는 겁니다. 고생하셨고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